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석태입니다. 사삼 보궐선거가 이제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투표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번 사삼 보궐선거는 단지 국회의원 두 명을 뽑는 그런 미니선거지만 각 당에서는 거의 초미의 관심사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포인트가 되는 선거이기 때문입니다. 삼월 삼십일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와 그리고 강기윤 후보가 축구장을 찾았습니다. 창원에 있는 축구장입니다. 이날 축구장에서는 경남에프씨 경기가 열렸습니다. 경남에프씨가 경남을 연고하는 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창원 지역 시민들이 많이 관중으로 참석했을 것입니다. 아, 이것을 이용해서 황교안 대표와 그리고 강기윤 후보가 아마 선거운동을 위해서 찾았던 것 같습니다. 당을 나타내는 빨간 점퍼를 입고 그리고 스탠드에서 많은 관중들과 악수를 나누곤 했습니다. 그런데 이 상을 두고 각 당에서 거의 난리가 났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대한애국당을 제외한 모든 정당에서 이 상을 두고 성명을 내고 또 여러 가지 비하하는 말을 계속해서 펼쳐냈습니다. 황교안 대표가 이전에 법무부 장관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노린 듯 반칙왕의 민낯을 보여준다. 법무부 장관은 무슨 법무부 장관, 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그런 대표, 당대표 이런 말도 내걸고, 그리고 완전 유세가 문제다. 축구장 유세가 문제다. 축구장에서 선거운동이 금지됐는데 이것을 몰랐단 말이냐, 이런 식으로 비난을 했습니다. 또한 이와 더불어서 선거관리위원회에서도 추상 같은 그런 서릿발 같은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것은 선거법 위반이다. 그래서 엄중 조치하겠다. 이런 식으로 나섰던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유한국당 관계자는 선거관리위원회 이 문제를 먼저 유권 해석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이 대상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인지 아니면 지역선거관리위원회인지는 제가 확인하지 못하겠지만 아마 지역선거관리위원회가 맞을 것입니다. 축구장에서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가? 선거운동이라는 것은 아마 점퍼를 입고 악수를 하는 그런 정도를 말하겠죠. 그때 선관위에서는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할 수 있다. 그래서 강기윤 후보가 당대표를 모시고 대동하고 함께 그렇게 선거운동을 펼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선관위에서는 이 문제가 점차 에스컬레이터가 되면서 문제화되자 이렇게 또 다시 뒤로 물러섰습니다. 자유한국당에서 유권 질의를 한 것은 맞다. 그런데 이것이 아닌지 밖인지 그렇게 묻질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선관위에서는 이것이 아마 바깥이라고 생각하고 해도 된다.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다는 그런 요지의 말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웃기지 않습니까? 축구장, 축구장이란 것은 일종의 실내입니다. 실내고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체육관이라고 그러면 벌써 앞에 실내란 말이 포함됩니다. 또 영업용 택시라고 하지 않습니다. 택시에는 벌써 영업용이라는 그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자유한국당에서 구태여 축구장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축구장에서 선거운동이 가능한가? 그리고 후보가 선거운동하는 것이 가능한가? 이렇게 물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선관위에서는 당연히 이것이 안에 실내, 실내에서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그렇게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만일 안이 아니면 바깥에서라면 왜 굳이 자유한국당 선거 관계자가 이 상황에 대해서 물었겠습니까? 이때는 벌써 선거운동이 시작돼서 어느 지역이나 바깥에서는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조건도 있는 상황에서 선거 관련해 이런 일종의 이후의 답변은 굉장히 구차해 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만일 축구장 안에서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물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축구장에서 선거운동 가능하냐 이렇게 물었을 경우에는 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받은 선관위에서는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서 선거운동을 펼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정말 웃기는 상황이 터졌습니다. 이것이 자유한국당 문제만 아니었던 것입니다. 삼월 이일 날, 삼월 이일 날 정의당 이정미 대표와 그리고 여영국 후보도 농구장에서, 농구장인 것은 실내입니다. 실내 체육관에서 펼쳐지는 농구장입니다. 그리고 머리에 오 번 여영국이라는 표시를 달고 그렇게 스탠드에서 응원도 하고 율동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코트에 내려가서 경기장 안쪽에 코트에 내려가서 율동도 펼쳤습니다. 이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저는 더 문제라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삼월 이일 경우는 일종의 선거 후보 등록, 마지막 등록이 안 된 그런 상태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예비 후보입니다. 예비 후보는 본 후보보다 훨씬 여러 가지 선거운동 제약이 많습니다. 제가 아는 한 후보는 광역선거에 나가서 예비 후보일 때 사찰 안에서 선거운동이 안 된다고 해서 사찰 바깥에서 명함을 나눠주고 이렇게 하다가 잠시 안쪽에, 문 안쪽에 들어간 것을 빌미로 경찰에서 이것이 선거법 위반이라고 해서 기소돼서 벌금형을 선고받았기 때문입니다. 예비 후보일 때는 사찰 안, 그리고 지하철역 안, 병원 안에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 가지 선거 제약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런데 여영국 후보는 이정미 대표와 함께 예비 후보 그런 상황에서 실내 체육관 안에 들어가서 자신을 나타내는 그런 선거운동을 펼쳤고, 그리고 또 코트 안에서 율동까지 펼쳤습니다. 저는 이것이 강기윤 후보 그리고 황교안 대표가 한 그런 행동보다 훨씬 더 문제가 많고 법적인 책임이 아주 중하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선거 후보 등록을 마친 그런 완전한 후보와 아직까지 예비 후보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예비 후보가 본 후보가 될 경우에는 여러 가지 제약들이 많이 없어집니다. 아까 말했던 병원 안이라든지 그리고 지하철 안이라든지 역 안이라든지 이런 곳에서도 선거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비 후보 때는 이런 선거운동에 제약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정의당에서 어떻게 이야기한 줄 압니까? 황교안 대표에 대해서 아주 몹쓸 말을 하면서 그렇게 성토를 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한 것은 완전 잊어버리고 남이 한 조금의 그런 흠만 있으면 이것은 아주 자동적으로 그렇게 말이 나오는 모양입니다. 완전 황교안 대표를 비하하는 그런 성명 등등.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삼월 십팔일 날 민주당 금민우 후보, 이때는 단일화 후보가 되기 전입니다. 금민우 후보는 역시 야구장을 찾았습니다. 당 점퍼를 입고 그리고 기호 일 번을 새긴 그런 점퍼를 입고 스탠드에서 관중들과 악수하는 모습의 그런 영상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면 선관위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나무라야 합니다. 그리고 후보란 것은 사퇴한 이후에도 선관위에서 사후에 고발을 하든지 그리고 법적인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처음에 이 사건이 터졌을 때 선관위에서는 유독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와 그리고 강기윤 후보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포커스를 맞춰서 추상 같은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어떡합니까? 이후에 정의당 여영국 후보 문제도 터지고 그리고 이후에 민주당 금민호 후보 문제도 터져버렸습니다. 이러니까 선관위에서 상당히 당황을 했겠죠. 처음에는 이게 큰 것이 아니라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우선 자유한국당만 조지면 될 거라 생각했는데 이후에 여러 사항들이 계속해서 다른 정당에서 터져나왔던 것입니다. 그러니 부득이 할 수 없이 자유한국당에 대해서는 행정조처, 공직선거법 백육 조 이 항에 따라서 공개할 수 있는 장소에서 지지를 호소할 수 있지만은 이것은 유료 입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안 되기 때문에 일종의 행정조치를 취한다. 행정조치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큰 벌은 아닙니다. 일종의 경고라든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나중에 당선 이후에 어떤 당선 무효라든지 이렇게 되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처벌을 했다는 것은 이것은 어떤 사람들을 보면 유권자들이 보면 굉장히 강기윤 후보와 그리고 황교안 대표가 무슨 큰 잘못을 저질러서 이런 처벌을 받는 것으로 오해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선관위에서는 이번에 정의당에서 이런 문제가 터지자 정의당에 대해서도 일종의 행정조처를 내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것을 보면 행정조처로서는 미흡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여영국 후보는 예비 후보, 예비 후보였기 때문에 사전선거운동에 해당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광역선거에 나갔던 어떤 예비 후보가 사찰에서 잠시 문 안에 들어갔다고 해서 실내에 진입했다고 해서 이것이 기소가 되고 벌금형을 선고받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선관위에서 다른 경찰이나 검찰에 고발해야 할 그런 사항입니다. 이것은 기소가 돼야 할 그런 사항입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이것은 바른미래당, 바른미래당도 이번에 황교안 대표에 대해서 엄청난 비난을 했습니다. 같은 보수 쪽 사람이라고 하는데도 이렇게 비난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른미래당 이재안 후보도 보니까 날짜는 다르더군요. 날짜는 다르지만 역시 축구장 안에서 관중들 상대로 그렇게 선거운동을 한 그런 영상이 또 보였습니다.
물론 이때는 무료 입장이라고 합니다. 무료 입장이기 때문에 선거법에 관, 문제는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어떤 상이 펼쳐지면 그래도 당끼리는 동업자의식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만일 자기가 이념이 다르고 또 적이다 생각할지라도 이런 상에서 자신들이 한 상에 대해서는 아예 깜깜 잊어버리고 땅에 묻혀두고 다른 당, 다른 당 후보가 이런 상이 펼쳐졌을 때는 아주 무지막지하게 그렇게 공격을 하는 우리 당들, 우리 정당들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번 사건이 얼마나 처음에 강하게 펼쳐졌는가 하면 좌파 언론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황교안 대표에 대해서 집중적인 공격을 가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 민낯을 보여준다. 무슨 민낯입니까? 반칙왕의 민낯을 보여준다. 이런 식으로 공격을 했습니다. 그러니 덩달아서 한국 프로축구연맹에서도 경남에프씨에 대해서 제재를 완전 정광석화처럼 상벌위원회를 열었습니다. 이것이 선거기간 이후에 상벌위원회를 열어도 충분히 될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월 이일 날 상벌위원회를 열어서 경남에프씨에 대해서 제재금인가 뭐 이천만 원을 때렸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별 상이 아니지만 이게 자꾸자꾸 연결되기 때문에 야, 제재금 이천만 원까지 받으니까 무지무지 황교안 대표와 그리고 강기윤 후보가 크게 잘못을 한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선거가 바로 내일입니다. 그런데 바로 전날 이렇게 프로축구연맹에서 이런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저는 모르겠습니다. 외압이 있었는지 또는 없었는지 또 알아서 긴 건지 이런 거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상황에서 자유한국당 당대표와 그리고 후보가 선관위에서 유권 질의를 하고 나서 가능하다고 했기 때문에 가서 당 점퍼를 입고 또 악수를 한 그런 상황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문제가 될 것이라고 보고 한 건 잡았다. 이제 이제 막바지에 박살을 내자 이런 식으로 비난하고 비하하고 성토하고 또 나무라는 이런 대한민국 정당 그리고 제대로 중립적이지 못한 선관위. 선관위가 도대체 뭘 하는 겁니까? 선관위는 불편 부당해야 합니다. 다른 정당, 여러 정당에 있어서 똑같이 대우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실제 이번 문제, 황교안 대표와 그리고 강기윤 후보를 정말 조직 보겠다는 그런 심리가 아니었으면 이런 일이 펼쳐졌을 것입니까? 저는 앞전에 삼월 이일 날 벌써 정의당, 정의당에서 농구장에서 펼친 이것부터 제대로 처리를 했더라면 이런 것이 일종의 선례가 돼서 아, 자유한국당에서도 이런 스포츠 경기장에서 선거운동을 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벌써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선관위의 무능, 그리고 무산일, 그리고 문제가 터지자 한쪽만 다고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게 문재인 정부의 하나의 또 민낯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이제 선거가 바로 내일입니다. 사삼 보궐선거. 많은 유권자들이 이런저런 상황들을 잘 재면서 또 판단하면서 귀중한 한 표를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번 선거는 굉장히 중요한 선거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